튀르키예 대지진 직후 일본 도쿄 한가운데 대지진이 일어나 32만 명이 사망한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에 일본 총리는 오직 한국만이 해결해 줄 수 있다 라며 한국에 도움을 요청했지만 한국의 예상 못한 답변에 발칵 뒤집혔는데요. 도대체 한국이 뭐라고 했길래 일본이 이렇게 난리가 났는지 지금부터 이 놀라운 내용 최고 수익률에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튀르키예와 시리아를 덮친 강진으로 수많은 사상자와 피해가 속출하고 있는 가운데 한 튀르키예인이 SNS에 한국어로 도움을 호소하자 실제 한국인들의 기부가 줄을 이었습니다. 이 튀르키예의 한 방송국 프로듀서인 셀린 규네르 씨는 자신의 트위터에 여러분 비상사태입니다. 터키는 국제적인 도움이 필요합니다. 라며 한국어로 피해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는 침낭과 담요, 이유식 같은 기본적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재정 지원이 필요하다며 튀르키예 공공기관과 비영리단체의 인터넷 사이트 주소를 함께 올렸습니다. 이 규네르 씨는 터키와 한국의 통화가치 차이가 커서 여러분의 커피 석잔 가격에 터키에서는 5개의 담요를 살 수 있다 라며 도움을 호소했습니다. 이 같은 호소에 많은 한국 누리꾼들이 해당 글을 공유했고 실제 기부 인증이 이어졌는데요. 그는 역시 한국 사람들은 대단하다. 제가 상상하지도 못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배려해 주셔서 눈물이 난다 라며 형제의 나라의 도움을 잊지 않겠다 라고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실제로 한국인 네티즌들이 튀르키예에 기부하는 금액은 하루 수억 원에서 수십억 원 사이로 이미 수백억 원대에 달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어느 곳에서도 볼 수 없는 엄청난 금액인데요. 더 놀라운 것은 기부금을 받은 한국 법인 재단들은 수수료를 단 0.1%도 떼지 않고 그대로 터키에 전달하겠다고 선포한 것입니다. 튀르키예에서 이번 대지진으로 가족을 잃고 삶의 터전을 잃은 수천만 명의 튀르키예인들은 한국인들의 기부 덕분에 앞으로 수개월 동안 따뜻한 곳에서 지내며 따뜻한 음식들을 충분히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 지진은 심상치가 않습니다. 무려 80년 동안 쌓인 힘이 대폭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4개의 지각판이 서로 다른 힘과 방향으로 움직이며 응력을 축적하다가 폭발한 것인데요. 조창수 한국지질자원연구원 지진연구센터장은 7일 머니투데이와의 인터뷰에서 이번 지진으로 피해를 본 튀르키예 가지안테프 일대에는 동아나톨리아 단층이 존재한다 라며 이 단층은 150년마다 규모 7.0 이상의 지진이 보고되고 있으며 84년 전 이번과 비슷한 규모로 지진이 발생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더 무서운 것은 이 어마어마한 지진이 튀르키예에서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지진은 너무나 빠른 속도로 서쪽으로 이동하고 있고 곧 다음 타깃이 인구 1,500만 명의 대도시 이스탄불, 그 다음은 일본의 도쿄가 될 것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이 김광인 부산대 지질환경과학과 교수는 이스탄불 주변에서도 머지않아 지진이 발생할 충분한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튀르키예 북부의 연쇄 지진은 앞서 발생한 지진 에너지가 서쪽으로 전달돼 발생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강진으로 이스탄불 주변의 단층에도 지진 에너지가 더해져 더 위험해졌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바로 일본의 본토의 남쪽 해안인 난카이 해구가 다음 타깃입니다. 지진의 이동 속도가 너무 빨라서 일주일이 될 수도 있고 한 달, 1년이 될 수도 있는데요. 이곳에서 규모 8에서 9 사이의 대지진이 일어날 확률이 70% 이상이라 전문가들은 경고했습니다. 이런 지진이 발생할 경우 일본 정부가 예측한 쓰나미의 위력은 끔찍합니다. 일본 남부의 고치와 시즈오카현 등에는 30m가 넘는 쓰나미가 발생하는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 쓰나미가 더 무서운 것은 이 코앞에서 나는 지진이라 대피할 시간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일본 정부가 예측한 최대 사망자는 32만 명입니다. 일본에서는 또 하나의 무서운 폭탄이 도쿄 등 수도권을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도쿄만 남쪽의 사가미 해구입니다. 이곳은 유라시아판과 태평양판, 필리핀판과 북미판이 충돌하고 있는 곳입니다. 도심의 건물이 무너지고 열차가 탈선하는가 하면 도쿄는 거대한 불길에 휩싸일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의 강진은 일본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강력한 충격파가 우리나라 지진도 깨울 수 있습니다. 홍태경 연세대 지구시스템과학과 교수는 한반도 지각에서 발생 가능한 최대 지진 규모는 7 내외로 판단하고 있다. 지진 발생 시기가 앞당겨질 수 있고 발생 가능한 최대 지진에 임박해 발생할 수도 있다 라고 전했습니다. 자, 그런데 한국은 이미 완벽히 준비가 됐습니다. 한국은 세계 최초로 5G를 상용화시킨 나라답게 이 5G 통신 네트워크를 통해 스마트 지진 방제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사물인터넷, 광무선통신 감지센터, 첨단 드론, 스카이십 기지국, 빅데이터 실시간 모니터링 등 4차 산업의 첨단 기술을 지진 방제 시스템에 접목한 것으로 이 광무선통신을 이용한 광센서를 학교 및 도서관 등 주요 시설물에 설치해 이 지진이나 여진으로 인한 미세한 진동과 균열을 감지, 조기 경보를 통한 시민들의 생명을 보호하는 시스템입니다. 또한 고성능 드론을 이용한 단층 조사나 지진 예방을 위한 위험지역 조사는 물론 지진 발생 시 이 고성능 드론이 촬영한 피해 현장 영상을 실시간으로 중앙대책본부로 송출해 긴급 복구와 실종자 수색, 인명구조, 접근 불가 지역 물품 구호 등에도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 지진 발생 후 기지국 파손이나 통화량 급증으로 유무선 통신망이 완전히 붕괴될 경우 원활한 통신 복구를 통해 인명을 구조하는 등의 긴급 조치를 위한 차량 등 이동 기지국과 비행선을 이용한 미니 기지국도 지원됩니다. 이 밖에 교량, 댐, 터널, 절개지, 다중이용시설 등 인명피해가 우려되는 주요 시설에도 안전도 감시 센서를 부착해 실시간으로 빅데이터화하고 모니터링함으로써 이상징후 발생 시 즉각 대피할 수 있는 체계도 구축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대우건설은 스마트 지진 감지 경보 시스템을 개발, 2018년 2월 입주한 경주 형곡 푸르지오에 적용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단지 내에 스마트 지진계를 설치해 지진 발생 시 입주민의 지진 대응 행동 요령을 거실 내 월 패드로 알려줍니다. 또한 홈 네트워크에 등록된 휴대폰으로 지진 상황을 전달해줍니다. 아울러 지진 강도 감지가 가능하고 약진과 강진에 따라 적절히 대응할 수 있는 운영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약진의 경우 거실 월 패드와 등록된 휴대폰으로 지진 상황을 안내하고 강진의 경우에는 지진 상황을 안내함과 동시에 운행 중인 엘리베이터를 1층으로 비상 정지시킵니다. 또한 세대 내에는 가스 누출을 방지하기 위해 가스를 자동으로 차단하고 각 실의 조명을 자동으로 점등해 피난을 도울 수 있습니다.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1위 이동통신사 SK텔레콤은 기상청, 경북대, 소방청, 해양경찰청, 우정사업본부 등 공공기관과 손잡고 지난 2년 동안 국내 최초로 전국 기지국 대리점 등 8천여 곳에 지진감지센터를 설치했습니다. 대한민국 전체를 커버하는 지진감지센터 네트워크를 완성시킨 것인데요. 한국이 세계에서 가장 빠른 경보 시스템을 구축한 것입니다. 지진 발생 시의 속도는 곧 생명과 직결됩니다. 지진은 기상예보와는 달리 현재 과학기술로는 사전 예측이 힘듭니다. 지진을 빨리 감지해 알리는 것이 피해를 최소화하는 방법인데요. 2초 전에 알릴 경우 대피 행동이 불가능해 사망 확률이 75% 이상이고 5초 전이면 근거리 대피가 가능하지만 이 역시 매우 위험합니다. 20초 전에 전 국민에 알릴 수 있다면 95% 이상의 확률로 생명을 보호하고 주변에 있는 이웃들까지 도울 수 있습니다. 한국의 해저 케이블 관측 기술도 전 세계로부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심해의 바닥에 해저 표면의 움직임을 꾸준히 실시간으로 관찰하는 모니터링 체계를 갖추기 위해서는 이 해저 표면의 지진이나 압력에 대한 감지 장치나 지구 물리학적 관측 장치, 수중 청음기와 같은 것이 사용될 수 있지만 이를 설치하는 것이 기술적으로도 어렵고 비용이 많이 들어 실현이 쉽지 않습니다. 심해 바닥을 관측할 수 있다면 심해 지진이나 지구의 내부 구조, 해안가에서 일어나는 지진과 쓰나미 같은 현상을 관측하고 원인을 알아낼 뿐만 아니라 미리 예측까지 가능한데 이 놀라운 기술을 한국이 해내기 일보 직전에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독보적인 한국의 이러한 기술을 본 일본은 한국에 긴급히 도움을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본은 당연히 한국이 도와주겠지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한국의 뜻밖의 대답에 발칵 뒤집혔습니다. 한국은 현재 모든 포커스를 튀르키예에 두고 일본은 신경조차 쓰지 않고 있는데 한국의 이러한 모습에 일본은 오히려 화를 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 일본이 한국에 저지르고 있는 만행들을 보면 가관입니다.
일본 정부는 바로 다음 달부터 오염수를 바다로 배출하겠다는 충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일본산 수산물들이 한국으로 쏟아져 들어오는 상황 속에서 우리의 식탁 위에 일본의 방사능이 곧 올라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일본이 방류한 오염수가 한 달 내 한국에 도달할 수 있어 상황은 더더욱 심각합니다. 이 삼중수소가 오염수와 함께 바다에 뿌려지면 일본뿐만 아니라 한국과 중국 등 인근 국가의 해양 생태계는 물론 국민 안전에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는 삼중수소, 세슘, 스트론튬 등 방사능 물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ALPS를 통해 정화 작업을 거치더라도 다른 방사성 물질과 달리 삼중수소는 없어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흔히 트리튬으로 불리는 삼중수소는 음식이나 공기를 통해 인체에 들어가면 내부 피폭을 통해 암을 유발하는 대표적 방사성 물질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김상희 의원이 지난해 10월 공개한 한국해양과학기술원의 연구자료를 보면 이 오염수 해양 방출 시 세슘과 같은 핵종 물질은 30일 이내 제주도와 서해에 도달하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중국 국영 CCTV도 지난 11일 독일 해양연구소의 연구자료를 근거로 해양 방류된 원전 오염수는 57일 만에 태평양 주요 부분에 확산하고 3년 뒤에는 미국과 캐나다 해안에 도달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은 쏙 빼놓고 다른 태평양 국가들이 오케이를 했으니 한국의 의견은 무시해도 된다는 것입니다. 어이가 없죠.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